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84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우리의 시선을 다시 주님께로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무엇을 먼저 바라볼지 선택하게 하실 때 사람이나 상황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인생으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자주 눈에 보이는 것과 우리 귀에 들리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사람의 말과 평가, 형편과 결과에 따라 흔들려 왔음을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살겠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주님보다 현실을 먼저 바라보았습니다. 이 새벽 우리의 시선을 흐트러뜨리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다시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길이 분명할 때에도 막막할 때에도 주님의 얼굴을 구하게 하시고 응답이 더딜 때에도 주님의 신실하신 성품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장의 눈앞의 문제보다 더욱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결과보다 동행을 선택하는 우리 가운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무엇을 이루느냐보다 누구를 바라보며 사느냐가 우리 삶의 기준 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그 한 가지로 결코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과 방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선과 유일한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9장 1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읽고 마지막 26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4절 읽겠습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저는 오늘 마태복음 9장 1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새 것은 새 부대에 라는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 가지 사건이 이어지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마태는 분명한 하나의 질문으로 이 본문들을 엮습니다. 질문들이 여러 가지가 아니에요. 단 하나의 질문으로 이 모든 내용들을 엮는데, 예수님은 기존의 신앙을 보완하러 오신 분인가, 아니면 전혀 다른 생명을 가져오신 분이신가 라는 이 질문 앞에 우리를 데려다 놓습니다. 오늘 본문은 금식 논쟁으로 시작하지만 회당장 딸의 죽음과 생명 회복으로 끝이 납니다. 이 흐름은 우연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낡은 종교의 틀과 새 생명의 질서를 분명히 구분하세요. 본문은 제자들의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14절 말씀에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이 질문을 합니다. 근데 이 질문은 단순한 종교 규범에 대한 질문이 아닙니다. 이 질문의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는 왜 여전히 신앙을 결핍의 상태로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 하는데 왜 여전히 결핍의 상태를 살고 있는가? 금식은 슬픔의 표현입니다. 기다림의 표시예요. 하나님이 아직 오지 않으셨다라는 고백입니다. 금식한다는 것은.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세요? 그 질문에 대해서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냐라고 질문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미 왔는데 왜 왔는데 아직까지 금식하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는데 왜 너희는 여전히 결핍의 방식으로 신앙을 유지하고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메시아가 오지 않았음의 행동이 금식인데 그들이 예수님께 와서 왜 금식하지 않습니까? 물어봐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왜 금식하지 않습니까? 대답은 간단해요. 너네들이 그렇게 메시아가 오지 않음으로 인하여 슬퍼하며 금식하지만 이들은 메시아가 왔다고 믿기 때문에 금식하지 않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문제는 금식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문제는 이미 주님이 함께 계신데도 여전히 과거의 신앙 방식으로 살고 있는 태도가 문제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두 가지 비유를 드세요. 새 옷과 낡은 옷, 새 포도주와 낡은 가죽 부대. 이 비유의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수님은 기존 신앙의 무엇인가를 덧붙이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낡은 종교적 행위를 조금 바꿔주시는 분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생명의 질서를 가져오신 분이라는 거예요. 새 포도주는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그것을 담으려는 부대가 낡은 부대일 때가 문제예요. 여기서 우리는 질문해야만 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지만 여전히 나의 판단, 나의 기준, 나의 안전장치 안에 예수님을 우겨넣고 있진 않은지 질문해야 돼요. 여전히 낡은 관습과 여전히 낡은 나의 어떤 행동들, 생각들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담으려 하진 않는가? 담는 것까지 문제되지 않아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요, 며칠 지나지 않아서 터져버립니다. 그러므로 새 생명은 새로운 틀, 새로운 순종, 새로운 신뢰를 요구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러면 그분께서 주시는 율법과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나 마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 늘 말씀하시는 건 당신은 계명을 파해하거나 없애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 더 견고하고 그 율법을 이제 우리로 하여금 드러내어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는 분이시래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기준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 갑자기 장면이 전환이 돼요. 한 관리가 예수님께 와서 엎드려 말합니다. 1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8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본문은 짧지만 이상한 문제들 투성이에요. 왜냐하면 첫 번째, 관리가 왔어요. 관리가. 하인이 온 게 아니라 관리가 왔습니다. 두 번째, 딸이 죽게 된 게 아니라 이미 죽었어요. 세 번째, 몸에 손을 얹어주시면 그러면 살겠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것들 투성이거든요. 이 사람 종교 지도자 아닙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한 종교 지도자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사람들 앞에 서면서 누군가를 이끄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는 모든 신학 혹은 체면, 체계 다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요. 왜인가? 죽음 앞에서 자기가 갖고 있었던 모든 것들이 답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여태까지 해왔던 관습들, 자기가 여태까지 해왔던 관례들, 자기가 지금까지 붙잡았던 모든 것들이 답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은 이제야 아는 거예요. 그 규례가 생명을 살리지 못하고 형식이 죽음을 이기지 못하고 종교적 체계는 절망, 죽음이라는 절망 앞에서 무력하다는 사실을 이제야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규칙이 아니라 주님을 붙잡는 거예요. 왜요? 주님 붙잡지 않으면 살지 못하니까. 주님을 붙잡아야 사니까.
그래서 관리가 자신의 체면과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 엎드립니다. 죽게 된 여인이 아니라, 죽게 된 아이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죽은 아이를 위해서요. 우리는 이런 상황이라면 희망과 소망과 기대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 문제 앞에 예수님 앞에 엎드려요. 그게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급해요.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급해요. 지금 이 사람은 급한 상황이에요. 빨리 가셔야 돼요, 예수님이. 그때 갑자기 불청객이 끼어듭니다. 누구냐면 12해 혈루증 앓았던 여인이에요. 길을 가는 중에 갑자기 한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요. 평소 같으면 예수님 그냥 지나치셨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늘 밀려다니시니까. 그런데 그 여인이 만진 것을 예수님이 아셨고 아신 것을 굳이 한 번 더 말씀하세요. 평소 같으면 그냥 지나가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굳이, 굳이 멈추어 서서, 급한데 멈추어 서서 말씀하세요. 여기서 말하는 이 12해는 단순한 병의 시간이 아닙니다. 완벽한 삶의 소망이 끊어졌음을 말합니다. 마치 이 관리의 아이처럼요. 소망이 없어요. 기대가 없어요. 미래가 없어요. 그 여인이 지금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거예요. 그녀는 병자였을 뿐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단절된 존재였습니다. 율법적으로 본다면 부정한 여인이에요. 하혈을 계속하니까. 일반적인 생리가 아니라 그냥 불규칙적으로 하혈을 하니까 불경한 여인이에요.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누군가를 만질 수도 없고요. 누군가가 만져서도 안 되는 여인이에요. 공동체 예배에서 배제된 사람이에요. 자기의 이름조차 드러낼 수 없는 여인이에요. 그런데 그런 그녀가 예수님을 향해 다가옵니다. 그리고 주목해야 할 것은 그녀가 예수님께 말을 걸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에요. 한마디도 말 안 해요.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모진 말들을 많이 들었겠어요. 도대체 너 무슨 죄를 지은 거야? 도대체 너네 부모가 어떤 죄를 지은 거야? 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런 말들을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가슴이 찢어지는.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뭔가 이렇게 토로하고 쏟아놓고 눈물 흘리고 싶을 텐데 그런 말 하지 않고 그녀는 조용히 그냥 손만 대어도 낫겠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나온 거예요. 이 말은 단순한 기적에 대한 기대가 아닙니다. 이것은 오랜 실패와 좌절 끝에 남은 마지막 신뢰인 것이에요. 그녀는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나는 불러도 대답받지 못할 사람이다. 나는 나설 수 없는 사람이다. 나는 사람들 곁으로 나아갈 수 없는 사람이다. 그러나 이분이라면 모른다. 그러나 이분이라면 모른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시험하지 않았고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녀의 믿음은 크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방향이 정확했어요. 방향이 정확했어요. 이분이면 충분하다. 예수님이면 된다. 그래서 그녀가 옷자락을 만진 순간 병이 멈춰요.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서 멈추지 않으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급한 상황에 그녀를 굳이 찾아서 그녀를 향해서 말씀을 하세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이 질문은 예수님이 몰라서 하신 말씀이 아니죠. 예수님은 이 여인을 숨겨두지 않으시기 위해서 멈추신 거예요. 만약 예수님이 그냥 지나치셨더라도 그녀는 치유받은 것으로 끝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거기서 멈췄더라면, 그냥 치유받은 것에서 끝났더라면, 잘 생각해 보세요. 그녀가 나은 걸 누구도 몰라요. 그녀의 몸이 낫게 됐다라는 것을 그 누구도 몰라요. 예수님이 왜 멈추셨는가? 여전히 숨어서 살아가야 될 그 여인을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이 여인 다 나았다, 이 여인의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정확한 회복을 위해서 불러 세우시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 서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딸아, 안심하라. 너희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여러분, 여기서 구원 한번 동그라미 쳐보시겠습니까? 구원. 신기하지 않으세요? 왜 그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는데 뭘 받았나요? 병고침이 아니라 구원을 받았어요. 예수님은 여기서 중요하게 말씀하신 게 병이 나았다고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너를 구원했다고 말씀하세요. 뭐가요? 뭐가 그녀를 구원한 거예요? 믿음이 구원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건은 그녀에 대한 병의 종결 사건이 아니에요. 무엇에 대한 사건이냐면 믿음을 통한 구원 사건인 것이에요. 이 여인은 더 이상 숨어 사는 사람이 되지 않습니다. 이제 숨어서 믿지 않습니다. 공동체 앞에서 불려진 딸이에요. 회복되었어요. 살게 되었어요. 구원받았어요. 부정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안에서 이미 그녀의 이름을 회복한 존재가 되었어요. 치유는 그녀의 몸을 고쳤지만 예수님의 선언은 그녀의 믿음을 더 든든하게 세워가시는 겁니다. 12해 동안 얼마나 흔들렸겠어요? 12해 동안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의심과 좌절 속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어왔던 모든, 깨어졌던 모든 신뢰가 이 말씀 하나로 끝난 거예요. 이 여인은 뭘 붙잡고 온 거예요? 이분이면 모른다. 예수님이면 된다. 이거 하나 붙잡고 온 그녀의 믿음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됐다. 됐다.
그래서 이 여인의 나음은 단순한 기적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믿음은 숨어서 시작될 수 있지만 주님 앞에선 반드시 드러나고 말씀으로 다시 견고하게 세워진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것은 숨어서 할 수 있는 행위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은 누구 앞에서 드러나요? 예수님 앞에서 드러나요. 그게 나를 살릴지 죽일지는 예수님 앞에서 드러나요. 이 여인이 무엇으로 통해서 낫게 되었느냐? 믿음을 통해서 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곧 이어질 그 관리의 딸의 죽음과 생명 회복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보면 이 관리는 회당장이라고 나와요. 아무튼 이 회당장은 딸이 죽게 되고 이 급한 상황 가운데 이 여인이 갑자기 끼어들어온 모습을 보면서 처음엔 괴로웠겠죠. 싫었겠죠. 불편했겠죠. 왜 하필 지금이냐고. 근데 예수님은 아마도 제가 생각하건대 그냥 생각해 보는 거예요. 굳이 이 상황을 이때 껴놓으신 것 같아요. 굳이. 왜냐하면 예수님은 지금 이 여인만을 살리기 위함이 아니라 이 함께하고 있는 모두를 살리기 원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침내 회당장 집에 도착할 때 회당장이 이 관리가 도착하기도 전에 예수님 앞에 오셔서 손을 얹어주시면 낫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던 그 믿음이 아마도 이 여인이 낫게 되는 모습을 보면서 더 견고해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청객과 같은 이 사건이 사실은 이 회당장에 가장 필요했던 믿음의 결단이 필요한 그 상황이었고 저와 여러분들 삶에서 반드시 필요한 이 상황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이 여인이 끼어드는 사건이 불편할지 모르겠지만 이 불편함이 우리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회당장 그 관리의 집에 도착합니다. 사람들은 이제 울고 곡하고 절망하고 난리예요. 피리를 불어요. 죽었다는 거예요. 이 집에 상이 났다. 그때 예수님 말씀하세요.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은 비웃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죽음의 현실을 끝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죽음을 현실의 끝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거 다 끝났다. 절망이다. 이 소녀 이제 끝났다. 이 집은 다 끝났다. 예수님에게 죽음은 무엇과 같냐면 깨워서 일으켜야 될 잠과 같은 것이라는 얘기예요. 깨워서 일으켜야 될 잠과 같은 것. 그래서 예수님은 그녀의 손을 잡고 일으키십니다. 그러자 그녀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서 마태는 말하지 않습니다. 어떤 기적의 공식을 말했다, 혹은 어떤 주문을 말했다, 혹은 어떤 말씀을 하셨다, 그런 말 기록이 없어요. 단 하나, 소녀가 일어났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낡은 부대에 새 포도주이신 예수님을 담고 있진 않은가?
예수님은 종교를 고치러 오신 분이 아니에요. 죽은 것을 살리러 오신 분이에요. 죽은 것을 살리러 오신 분이라고요. 죽게 될 그 사람들을 살리기로 오신 분이 아니라 죽은 것을 살리러 오신 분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이 관리의 딸이 죽을 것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죽은 우리를 예수님이 살리지 못한다라고 한정짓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믿음을 지킬 필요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을 신앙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왜요? 죽은 것을 살리지 못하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이 다 울고 곡하고 피리 불고 난리를 쳐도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세요. 일어나라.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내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사람들이 말하는 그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오늘 새벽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새 것은 새 부대에 담아라. 지금까지 우리가 붙들고 있었던 낡은 두려움, 낡은 계산, 낡은 신앙 방식들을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질서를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입술과 마음에서 죽음의 언어를 끊어버리고 생명의 언어로, 왜 아직도 우리는 금식하는데 당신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결핍의 언어가 아니라 임재의 확신을 통한 충만의 언어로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여전히 왜 당신은 금식 안 합니까? 이런 질문을 갖고 계세요. 결핍의 상태로 계세요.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그분께 공급을 받으십시오. 주님은 새로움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새 것을 채우시고 우리를 견고하게 세우시며 이전보다 더 강건할 정도뿐만 아니라 완벽하게 다른 인생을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면서 딸아, 아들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하실 만한 견고하고 든든한 믿음으로 세워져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